오늘은 앵커코인의 최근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객관적이고 실질적인 정보만을 담았습니다. 현재 앵커의 가격은 21.5원 선으로 전일 대비 상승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증가하면서 시세가 미세하게 반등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인데요. 하루 거래량은 무려 2억 1천만 이상, 한화 약 45억 원이 넘는 규모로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변동성 확대가 아니라 수급 변화의 초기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차트를 보면 앵커는 올해 초 30원대 중반에서 꾸준히 하락해왔고 6월 말 이후부터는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인 지지선은 20원 초반, 저항선은 24원 근처로 보이며 현재는 그 박스 하단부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 저가 갱신 없이 거래량이 증가하며 종가가 반등한 오늘의 모습은 기술적 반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0.6원이 오늘의 저가고 단기 트레이더들이 해당 구간을 매수 타점으로 보고 접근했음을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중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고점을 낮추며 저점을 형성하는 전형적인 descending 패턴의 연장선 안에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20원을 강하게 방어하고 있다는 점은 향후 상승 시 시장의 신뢰 회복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24원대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기술적 관점에서는 28원에서 30원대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는 앵커의 파트너십 확대와 인프라 고도화 작업이 핵심입니다. 앵커는 웹3 인프라 제공 플랫폼으로 여러 블록체인의 RPC 노드를 제공하는데요. 최근 구글 클라우드와의 파트너십 소식 이후 기업 고객층 확보를 통한 B2B 수익 모델 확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의 블록체인 접근을 용이하게 해주는 인프라 솔루션이 점차 중요한 키워드로 부각되는 상황에서 앵커가 이 시장을 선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도 긍정적 요소입니다. 또한 앵커는 이더리움의 스테이킹 서비스 영역에서 유동성 스테이킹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최근 들어 이더리움 기반 서비스의 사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간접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 스테이킹을 활용한 파생 수익 구조를 도입한 점은 단순 인프라 제공 플랫폼에서 탈중앙화 스테이킹 허브로 확장되고자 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존재합니다. 앵커는 지난 한 해 동안 약세장이 지속되는 동안 투자자 신뢰를 일정 부분 잃은 상태이며 중앙화된 노드 관리 방식에 대한 우려도 일부 커뮤니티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단기 상승 이후 급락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국 시장의 시선은 앵커가 얼마나 기술적으로 탈중앙성을 확보하면서도 기업 고객 중심의 수익 모델을 안정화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기술적 관점에서는 단기적으로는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거래량이 급증하며 장대 양봉이 등장하는 시점에서 가격이 22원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단기 추세 전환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 상승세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거래량의 지속적인 유입과 펀더멘탈 이슈가 동시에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단순한 단기 반등보다는 구조적 상승 전환을 위한 인프라 파트너십 확대, 생태계 사용자 증가, 그리고 DApp 생태계의 실질적인 사용성 증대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4, 4분기에 들어서는 이더리움 L2 확장 솔루션과 연계된 RPC 서비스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부분에서 앵커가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구조라면 지금 구간에서의 매집은 중장기적으로 좋은 포지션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앵커는 기술적으로는 바닥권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실린 초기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단계이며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인프라 시장 확대와 파트너십 이슈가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20원 초반 지지를 기준으로 삼고 24원 돌파 여부를 주의 깊게 지켜보는 전략이 유효하며 장기 보유자라면 앵커의 인프라 사용처와 파트너 동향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